네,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수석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내란 세력이 기를 쓰고 내부에 서는 것을 보니 최교진은 훌륭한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분명합니다. 기대가 큽니다. 최교진 서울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 지난 팔월 십삼일 지명 직후부터 내란군단 국민의힘은 하루가 멀다 하고 최교진 후보자에 대한 온갖 비난과 폄하를 쏟아냈습니다. 핵심은 역사상 첫 전교조 출신 교육부 장관이라는 점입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은 교육계를 넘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커다란 역할을 했던 상징적인 곳입니다. 전교조가 있었기에 해직과 탄압 속에서도 꿋꿋하게 헌신하고 희생했던 우리 선생님들이 계셨기에 오늘 우리는 이만큼이나마 전진해올 수 있었습니다. 전교조 경력은 깃발이나 폄하가 아니라 우대와 존중의 증명서여야 마땅합니다. 평생 교사로 교육의 전문성을 갖춰온, 나아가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와 인권 향상에 헌신해왔다는 증명으로도 손색이 없는 전교조 출신 최교진 후보자의 경력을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내란군단 국민의힘에서 기를 쓰고 내부려는, 내부려는 것을 보니 최교진 후보자는 좋은 교육부 장관이 될 것이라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늦어도 많이 늦었습니다만 사상 첫 전교조 출신 교육부 장관을 보는 기대가 참으로 큽니다. 두 번째입니다. 검찰 독자 만능 교감인 대검찰청의 예규, 직접 공개는 물론이거니와 위법성 여부까지 확인해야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당시 검찰이 윤석열 명예훼손 혐의로 경향신문 등이 수사한 근거로 들었던 대검찰청 예규를 공개하라는 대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현행법상 검찰은 명예훼손 혐의를 직접 수사할 수 없음에도 이른바 대검 예규를 들어 강행했는데요. 지금까지도 끝내 그 예규 공개는 완강하게 거부해왔던 상황입니다. 참으로 당연하지만 동시에 민망한 판결입니다. 대검찰청 예규를 공개하라는 것이 어디 대법원까지 가서 열어야 할 사항입니까? 검찰 예규가 그 무슨 장로 깊숙이 숨겨놔야 할 공거북이나 국가의 목걸이도 아니지 않습니까?
애시당초 법치주의 국가에서 그 기준이 되는 법칙들은 모두에게 공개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대법원의 결정이 나왔으니 문제의 대검찰청 예규는 당연히 공개되겠으나 그것이 끝일 수는 없습니다. 숨길 이유가 없었던 예규를 완강하게 감춰왔던 그 이후부터 다시 수사와 감찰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를 축소한 검찰청법의 취지를 고작 대검 예규에서 제멋대로 빨아먹는 것이라면 그것부터가 절대로 용납할 수 없으나 예규에도 어긋나 심기 경우 불법 과잉 수사했다면 그 또한 매우 심각한 일입니다. 이른바 아무에게도 공개되지 않았던 예규를 앞세워 대선후보 검증 보도에 과잉 판로를 휘둘렀던 그 전 과정에 대하여 철저한 수사와 감찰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